와, 여기가 새로운 세트군요.
새로운 세트에 오시니까 어떠세요?
정말 좋아요. <laughs> 저 때보다 한 10배 좋은 것 같아요, 진짜로. 네.
이전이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어떤 느낌이 좀 다를까요?
그때는 폐허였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고 그냥 모니터 두 개가 덩그러니 있었고
오브제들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.
폐허 그 자체.
100만 명을 넘어섰어요.
아, 불행하지만 역사적 사건이 주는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12월 3일에 비상계엄 사건이 터지고 12월 5일에 저희가 급하게 이틀 만에 만들어서 내보냈잖아요.
네. 네. 근데 저도 그때 시청자로서 그 특별 편성을 보면서 아, 이게 진짜 PD수첩의 힘이구나.
PD수첩 PD들이 모두 달려들어가지고 한 편을 만들어냈는데 그렇게 고생을 해서 이 세트를 얻은 겁니다.
맞아요. 네. 아, 그 결과가 잘 나와서 이걸 준 건가요? <laughs> 아니, 그러면 결과가 안 났으면 아직도 폐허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<laughs> 그렇죠.
아, 그런가요?
골드 버튼. 오, 이거 한번 낭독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?
축하합니다. 하나의 사명과 하나의 채널에 이제 하나의 업적이 더 추가됐습니다. 개성 있는 콘텐츠, 열정, 창의력으로 전 세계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한글이 있어요. 한글로 왔어요. 아, 설마 제가 동시통역같이 이렇게 하신 걸로 오해를 하신... <laughs> 네.
아,
멋있네요.
멋있네요. 의미 있네요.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아이템이 있을까요?
비상계엄. 예, 국민 모두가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담은 프로그램이니까요.
아, 그렇죠. 맞아요.
예. 그 다음에 또 기억에 남는 거는 청라 아파트 화재 사건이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저희가 아마 최초로 그 불비가 떨어지는 장면을 저희가 최초로 내보낸 것 같은데, 근데 그 차들의 블랙박스들을 알기 위해서 모든 곳에 전화를 했대요.
네.
폐차를 하러 폐차를 맡겼는데 그 폐차장에 PD가 전화를 했는데 폐차장에 블랙박스가 아직 폐차가 안 됐어요.
네. 아, 있다.
블랙박스가 있어요 해서 그걸 확보해가지고 그 영상을 확보한 거라는.
아,
선배님은 어떤 영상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?
첫 회가 빈곤 아이템이었습니다.
아, 저 기억나요.
빈곤 아이템이었는데 정말 추운 날이었어요.
<laughs>
정말 추운 날이었는데 막 옥상 데리고 다니고 제 온 삶을 통틀어 가장 추웠던 날인 것 같아요.
그게 화면에서도 느껴지는 게 입이 얼어가지고 <laughs> 발음도 잘 안 되고 아다다다 이렇게 발음하고.
파래요, 파래 입이. 발음이 안 됐었어. 네. 맞아요. 전광훈 목사가 직접 그 PD수첩에 인터뷰를 했어요.
네.
저는 야, 이분이 왜 인터뷰를 했을까가 너무 궁금했거든요.
헌금요? 네. 우리 전 한국에서 1등이에요. 우리 교회가. 우리 교회는 한 주에 12억에서 14억이 나와요.
이게 일종의 종교를 그 가장한 사업이고
그쵸.
참 우리 사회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구나. 검찰 권력 비판한 아이템도 많았었고 결국 지금 또 검찰 출신의 전직 대통령이 돼버렸으니까 또 비극적인 역사를 반복하는데 어쨌든 그때마다 PD수첩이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시대의 정직한 목격자 <laughs> 진지한 얘기 나오면 아, 역시 시대의 정직한 목격자는 달라 이런 장난을 많이 치는데 정직하거든요, 이 친구가.
네. 네.
정말 정직한 친구이기 때문에 왜 요즘 미디어가 환경이 많이 바뀌면서 목격자는 많은데 정말 정직하고 윤리적인 목격자가 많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.
네.
그런 관점에서는 저는 승훈 씨와 또 PD수첩이 그 시대의 정직한 목격자 역할을 앞으로도 다이아몬드까지 쭉 한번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.
네. 네. 여러분들도 이게 유튜브를 보시면서 어떤 코너들이 있으면 더 유튜브에서 좀 풍성해지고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더 좋은 콘텐츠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저널리즘이 무엇인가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사회에 반드시 필요한 방송이고 앞으로도 그 역할을 더 잘해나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네. 구독을 누르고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의 한 시간씩 이렇게 시간을 내서 우리 프로그램을 봐주시는 분들도 큰 역할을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아, 그럼요. 네.
앞으로도 계속해서 <laughs> 다이아몬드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봐주시고 함께 응원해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좀 어렵겠죠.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모두 모두.